이 배는 제법 무겁고 크잖아. 네. 이럴 경우에는 헬리야드를 이용하는 거야.
아, 헬리야드?
헬리야드로 끌어올려서 바다에 내리는 거야.
아.
그렇게 하면 되게 쉽잖아, 그렇지?
와.
우와!
이 고리에다가 이걸 걸어.
예.
이거는 오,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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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오, 오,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잘한다, 잘한다!
<laughs> 자, 조금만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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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이거 바깥으로 밀어줘야 돼.
네.
내려. 계속 내려. 쭉쭉 놔줘. 계속 내려. 쭉쭉 놔줘.
오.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계속 놔줘. 계속 놔줘.
이렇게. 와, 이걸 어떻게 하고 어떻게 올리는지 진짜 궁금했거든.
탕탕합니다. 오, 땅땅해, 땅땅해. 그러니까 빨라지고 있어, 속도가.
하나, 둘, 으이씨.
잡아줘야 돼.
오, 됐다.
자, 넘어가 볼까?
네.
고무보트가 다 준비됐으니까 각자 들어가서 자기 개인 짐하고 그 캠핑 용품들 다 들고 나와.
네. 네.
생각해보니까 우리 침낭 이런 것도 다 빼야 되죠?
네, 침낭 빼야 돼요.
이거 하고 챙겨야 아, 맞다. 맞다, 맞다. 기억났나?
그러면 내일 먹을 거를 좀 챙겨야겠네요.
이거 갖고 가면 되는 거죠?
나한테 주면 내가 뺄게.
이 배를 돌릴 테니까 돌릴 때까지 내리면 안 돼.
네.
그대로 있으면 돼. 잠시만 기다려.
내릴까요?
양쪽으로 앉아서 내리면 좋아. 앉아서. 오케이. 얼른 빠져나가고. 자, 짐 하나 가지고.
두 개까지 들 수 있어요.
오케이.
던져, 던져, 던져.
젖지 않게, 젖지 않게.
오빠 침낭 거기 물 있는데 넣으면 안 된대요.
물 없는데, 물 없는데.
으아! 으아! 아! 와, 이거 진짜 무겁다. 물 빠졌어, 물 빠졌어. 물 빠졌어.
그건 괜찮아. 물 안 들어가니까.
우리 식수.
무거워, 무거워.
가방.
선생님 주세요.
오케이. 하나, 둘, 셋.